19주 차?
예.
그럼 19주 동안 알리지 않고 뭐 한 거야?
사실 두 개를 챙겨주셨어요.
미쳤다. 공연 전에 이제 식사를 마치고 공연장으로 갑니다. 이제 완전 뚝딱했어. 뚝딱. 어! 안녕하세요. 우리 배우팀. 우리 댄스팀 브이로그. 식사 맛있게 하고 가세요. 네. 여기 있으면 이렇게 팀들을 마주하게 되죠. 식당이 정해져 있으니까. 설렁탕 말고 설렁탕을 많이 먹고요. 아니면은 특설렁탕 먹고요. 아니면은 설렁탕 집에서 파는 옷 동그랑땡 먹고요. <laughs> 와, 세종극장에 입성한 지가 2016년도 모차르트 때가 처음이었으니까 벌써 8년이 됐네요. 짜라짜짜짜. 세종시어터. 뒤에 저 포스터가 보이죠? 네, 들어가서 바로 이제 저희는 이제 분장하죠. 이제 그랭구아르로 변장하는 첫 걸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랭구아. 따라다란딴.
들어갔는데 해봐야 안 바뀔 것 같고.
우리의 음악 안 밖에 안 이 피드백이 들어오는 게 이게 달라서 계속 우리의 마이크 타고 들어오는 거랑 뭐 옆에서
저쪽에서? 근데 저쪽은 있잖아. 그렇지 않았는데 왜 갑자기 막 확. 너 와이프 거 신고 나온 거 아니지?
딱 맞아. 65? 아니야.
너 발이 좀 작지? 키에 비해.
65, 65, 65.
어? 65?
작다.
나 원래 70 신다가 발이 줄어들던데.
아 진짜?
<laughs> 발이 줄어들어.
발이 줄어. <laughs> 발이 살이 빠졌나 보다.
분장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는 그 사람 누구인가?
누구인가? 아내가 임신해서 네.
어? 진짜? 아야네 씨가 임신했어?
예, 19주 차입니다.
야, 19주 차?
예.
그럼 19주 동안 알리지 않고 뭐 한 거야?
<laughs> 우리가 시험관으로 해서 이게 조심스럽잖아요.
야, 시험관.
그래서 안정기가 접어든 다음에 공표를 하게 됐습니다.
아, 시험관. 이제 내 옛날이 주마등처럼 스쳐간다. 그래서 잘 보듬어주고, 그다음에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리고 그래.
네.
남편이 잘해줘야 된다.
형은 안 힘드셨어요? 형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왜 일하면서 같이 육아를 동반해야 돼요? 쌍둥이면 확실히.
그렇지, 그렇지. 힘들었지. 그러나 이제 우리가 바깥에서 일하는 것만큼 와이프도 힘들다는 거 이해하고.
둘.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방송이어서 그러는 거야.
<laughs>
낮 공연할 때는 이제 많이 힘들잖아. 아니 왜냐면 이제 밤에
나공연, 나공연.
나 공이 왜 힘들까요?
잠을 못 자니까. 애기가 이제
일찍 끝나서 아니야?
헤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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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니지.
끝나서 애기 일찍 오면 좋지, 행복하잖아.
아, 일찍 끝나면 일찍 들어가야지. 무슨 소리야.
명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한 번만 해주세요.
글쎄, 이 얼굴로?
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지금 베이비 마사지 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카페에서 좀 쉬다가 왔는데 저 임산부라고 이렇게 피난시에 두 개를 챙겨주셨어요. 여기 카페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열심히 배워야겠어요. 오늘은 베이비 마사지 수업 받으러 갈 거예요.
양손 함께 세로 밀킹. 자, 요 배부는 허리 생각하시면 돼요. 한쪽씩 한쪽씩 풀어준다. 이게 요 배부 밀킹. 어깨에서 엉덩이 쓸어내리기, 어깨에서 엉덩이 쓸어내리기. 어른들은 하실 때 한 손은 항상 애기 몸에 붙여주세요. 꽃 그리기, 꽃 그리기, 꽃 건너가서 꽃.
아이. 아름다운 도시 파리 대성당의 시대가 내 성당의 시대가 찾아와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와서 변신. 가발이 찰떡이지. 전 코트를 잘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2시간 반짜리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노트르담드파리.
공연 끝나고 차로 데리러 와준 오빠. 영혼을 다 쏟아부었네.
쏟았어, 쏟았어.
말수가 쫙 떨어진답니다. 그래도 오빠 짜장면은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짜장면을 그렇게 먹고 싶어? 그럼 들어가다가 거기 자금성에서 먹고 들어가요.
야식 먹으러 왔어요. 우리 야식, 첫 야식! 예!
제 짜장면.
갑자기 짜장면 땡겨와줘. 여러분, 이제 저는 집에 왔다가 이제 오빠가 갖다 준 영양제를 먹고 책을 읽고 일기장을 쓰고 자려고 합니다. 오빠, 내가 봤거든?
있다.
처음 봐 사진을? 코가 벌써 높은 것 같아.
이거 어떡하다 같아.
그치? 선생님이 그랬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완전.
그치? 벌써 이렇게 어떡하면 나중에 얼마나 크려는 거야? 오빠를 닮아서? 이걸 읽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